오늘의 양식. 오늘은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 절 말씀을 본문으로 하여 초심으로 돌아가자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이에 예수께서 가라사대 무서워 말라. 가서 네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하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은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부활하신 우리의 구원자이십니다. 예수님이 제자들과 갈릴리에서 만날 것에 대해서는 무려 세 번이나 말씀하셨습니다. 죽으시기 전에 친히 말씀하셨고 부활하신 후에는 천사를 통하여서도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부활하신 예수님은 예루살렘이나 그 근처에서 만나자고 하지 않으시고 왜 번거롭게도 예루살렘에서 며칠이나 걸리는 갈릴리에서 만나자고 하셨을까요? 이후에 제자들이 예수님처럼 갈릴리 중심으로 사역한 것도 아닌데 말입니다. 갈릴리는 예루살렘에서 북쪽으로 약 백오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곳입니다. 교통편이 좋지 않았던 당시에는 최소 삼, 사일은 걸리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갈릴리는 예수님의 주된 사역의 전초 기지였습니다. 그곳에서 고기 잡던 시몬 베드로를 비롯하여 대부분의 제자들을 부르셨습니다. 그때부터 거의 새신자나 다름없는 제자들은 삼 년의 예수 진리학교에 입학하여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깨닫고 사도로서 훈련을 받았습니다. 큰 변화도 경험했습니다. 큰 일을 겪고 나면 정신적으로 부쩍 성장한 것처럼 많은 실수와 실패와 시행착오도 있었지만 고기 잡는 어부에서 예수님의 큰 사도로 성장하게 된 것입니다. 부활하신 주님은 처음에 제자들을 부르셨던 그 갈릴리에 제자들을 다시 부르셔서 사명을 상기시켜 주셨습니다. 향후 갈릴리 중심으로 교회를 세우고 목회한 일이 없음에도 갈릴리로 제자들을 다시 부른 이유는 그곳이 모든 것의 첫 단추이기 때문입니다. 갈릴리는 예루살렘처럼 화려하지 않습니다. 고기 잡던 어부들은 손이 억세고 옷이 남루했을지도 모릅니다. 주님과 함께 지내던 갈릴리 시절은 신앙의 고향과 같은 곳입니다. 주님을 따르는 제자들이 처음 주님을 만났던 자리를 잊어버리면 타락하게 됩니다. 초심을 잃어버리면 안 됩니다. 성령은 에베소 교회를 향하여 처음 사랑을 회복하라고 하십니다. 초심을 잃지 말라고 하십니다. 개구리가 올챙이 시절을 모른다는 속담이 있는 것처럼 우리는 과거에 순수하고 부족하여 겸손했던 시절을 잃어버릴 때가 많습니다. 신앙생활에서도 넘어지기 쉬운 요소 중에 하나는 처음 사랑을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신앙생활에 문제가 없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순수하고 겸손했던 때를 잃어버리지 않기를 바랍니다. 초심으로 돌아갑시다. 기도합시다. 우리를 구원하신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신앙생활과 사역에 경륜이 많아진다고 해서 결코 교만하지 않게 하옵시고 초심을 잃지 않게 하옵소서. 완악한 심령이 깨어지게 하옵시고 성령의 음성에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는 영감과 능력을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이 믿음으로 세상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